오늘 소개할 마술은 그레고리 윌슨의 박스 스프링이라는 마술입니다. 마술을 위해 카드 한 덱이 필요합니다. 카드의 뒷면과 앞면을 먼저 확인시켜 드릴게요. 카드를 찾는 마술인데 조금 특이하게 찾아보려 합니다. 카드 앞면을 보여드리고 한 번 더 리플 셔플로 섞어줍니다. 카드 케이스 안에 카드를 다시 넣겠습니다. 현재 카드 케이스 속은 텅 비어있는 상태입니다. 카드를 다 넣고 케이스 뚜껑을 닫고 첫 번째 카드를 찾아볼게요. 신호를 주면 스페이드 에이스가 밑으로 툭 떨어집니다. 마술사가 찾을 두 번째 카드는 이렇게 나타납니다. 하트 에이스 카드고요. 세 번째 찾을 카드는 다이아몬드 에이스. 이번에는 카드 케이스 뒷면이 보이게 잡고 손으로 가운데를 내려치겠습니다. 마지막 카드인 클럽 에이스가 나타납니다.